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온누리 성서대학 이스라엘 배경사 마지막 강의인 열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인간을 왕으로 세웠던 이스라엘 왕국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되었다가 각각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는 이야기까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 왕국의 몰락 이후의 이야기를 살펴볼 텐데요. 이 시기를 포로시대와 귀환시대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포로로 끌려갔던 시기도 있었고 반대로 다시 고향이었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시기이죠. 이스라엘이 속해 있던 팔레스타인 지역을 누가 정복하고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따라서 달라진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스라엘 내부의 문제를 주로 다루었다면 오늘의 주제인 포로 귀환 시대는 주변 국가의 이야기가 함께 등장합니다. 권불 십 년, 화무 십일 홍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아무리 강한 권력이라도 십 년을 유지하기 힘들고 아무리 화려한 꽃이라고 해도 열흘을 넘기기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한번 흥한 것은 반드시 쇠하기 마련이고 세상에 영원한 것이 없다는 뜻을 가지고 있죠. 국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한 국가가 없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위치한 팔레스타인 지역과 그 주변은 항상 여러 국가들이 성장하고 무너지고 새로 생겨나고 망하고를 반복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도 그 중에 하나였죠. 그렇기 때문에 남북 이스라엘의 멸망은 그 당시 주변 국가의 역사와 함께 살펴봐야 합니다. 이스라엘과 함께한 나라는 매우 많고 다양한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세 개의 나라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 즉 아시리아와 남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 바빌로니아, 그리고 그 모두를 점령했던 바사, 페르시아입니다. 앗수르, 바벨론, 바사, 이 세 나라의 역사가 곧 이스라엘의 포로 귀환기의 역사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남과 북으로 분열되었던 이스라엘 중에서 먼저 무너진 것은 북이스라엘입니다. 무섭게 성장한 앗수르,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는데요. 앗수르의 식민지 정책은 혼합입니다. 앗수르라는 큰 우산 아래 자신의 식민지들이 앗수르처럼 한 민족이 되기를 바랬던 거죠. 그래서 두 가지 형태의 이동이 일어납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능력 있고 힘 있는 자들이 앗수르에 고용되는 경우입니다. 그들은 특기와 능력에 따라서 앗수르를 위해서 일을 하고 그에 합당한 급료를 받는 사람들이 되었죠. 이 과정에서 식민지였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능력 있는 자들이 앗수르로 이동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의 정치력을 약하게 하기 위한 이동입니다. 함께 있으면 반란을 도모하기가 쉽고 불만도 커지기 때문에 또한 자신들의 민족으로 만들기 위해서 자신들이 정복한 여러 나라를 뒤섞어서 혼합되게 만들기 위한 강제 이동이죠. 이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앗수르의 여러 지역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나아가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의 본국에서 관리를 파견하여 다스리게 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과 다른 민족들이 따라오게 되었죠. 그래서 사마리아에는 이방인이 유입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북이스라엘은 밖으로 이동하면서 혹은 다른 민족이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안으로 들어오면서 다양한 민족이 함께 섞여서 살아가게 되었고 결혼을 하면서 혼합 민족의 구조를 띠게 됩니다. 신약 시대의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을 무시하고 비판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엄밀한 의미에서 앗수르는 이스라엘을 노예 취급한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앗수르 안에 포함시키려고 한 것이죠. 이스라엘의 땅과 문화, 종교를 바꾸어 앗수르화 시키고자 한 것이고 이스라엘의 고유 것들을 지우고 앗수르의 문화로 새롭게 탈바꿈시키려고 노력했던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린 앗수르는 남유다를 정복하기 위해 남쪽으로 내려오는데요. 성읍들을 하나씩 점령하면서 이스라엘의 심장, 남유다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을 함락하려고 할 때 그때 당시 남유다에는 히스기야 왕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앗수르에 의해 포위당한 히스기야의 선택은 엄청난 양의 제물을 앗수르에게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굴욕적인 외교 정책의 결과로 앗수르는 군사를 되돌려 본국으로 돌아갔는데요. 남유다는 잠깐 위기를 벗어나긴 했지만 앗수르가 다시 이 차 침공을 시작하게 되죠. 처음에는 굴욕적으로 조공을 바쳤던 히스기야는 두 번째 경우에서는 조금 입장이 달라졌습니다. 그는 위기 앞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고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성벽을 재건하고 앗수르에 대항했죠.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개입하여 주셨고 앗수르는 하룻밤에 주의 천사로 인해서 십팔만 오천 명이 몰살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앗수르의 칼날에서 구원을 얻게 된 것이죠. 이런 과정 가운데 앗수르는 남유다를 완전히 정복하지 못하고 이스라엘 대다수 지역을 점령한 채 끝을 냅니다. 점령된 북이스라엘의 앗수르화, 제국을 통치하는 정치와 경제적 수단 차원에서 이루어진 여러 민족의 이동과 혼합이 바로 이스라엘 포로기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후에 약 백사십 년 정도가 흘렀고 앗수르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주인공 바벨론이 등장합니다.
바벨론, 바빌로니아는 약해진 앗수르를 정복해버립니다. 앗수르의 지배를 받고 있던 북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자신을 다스리는 주인이 바뀌어버린 거죠. 그 기세를 몰아서 바벨론은 남유다까지 정복합니다. 이제 두 나라는 같은 바벨론의 지배를 받게 된 것이죠. 바벨론의 정책은 앗수르와 동일합니다. 정복한 지배국들을 바벨론처럼 변화시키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앗수르처럼 남유다에도 동일한 혼합 이주 정책이 실시됩니다. 괜찮은 사람들은 바벨론에 데려가고 바벨론 사람들은 또 남유다로 옮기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비해서 남유다의 멸망은 조금 더 충격적으로 성경에 기록되는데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예루살렘 성전이 함락되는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엄연히 따지면 북이스라엘도 이스라엘이고 남유다도 이스라엘인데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보다 남유다가 더 충격적으로 기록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왕권이 세워진 후 영적인 정통성을 상징했던 하나님의 집, 그 집 성전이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지게 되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정체성이 뿌리째 흔들리게 된 것입니다. 바벨론으로 이주한 남유다 백성들 역시 노예 취급을 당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그런 경우죠. 왕궁에서 최고의 대접을 받으며 최신 학문을 배울 정도니까요. 엄밀한 의미에서는 바벨론으로 강제 이민을 가게 된 자유인이라고 보는 것이 더 맞습니다. 어쩌면 먹고 사는 면에서는 남유다에서보다 더 편안하고 풍족했을 것입니다. 능력만 있다면 더 좋은 기회와 대접을 받을 수도 있었죠. 단 한 가지 부족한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더 이상 그들 가운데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앗수르에 의해 멸망한 시대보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한 시대를 더욱더 고통스럽게 그려냅니다. 성경의 역사 기록이 정통성을 가진 남유다 중심인 이유도 있지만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바벨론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정복한 지 오십 년이 흐른 뒤에 역사의 주인공은 또다시 바뀌게 됩니다. 바벨론 동쪽에 있던 바사가 강대국을 이루어 바벨론을 무너뜨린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페르시아로 잘 알려진 바사는 바벨론을 능가하는 힘으로 중동 지역을 빠르게 점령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주 거대한 나라를 만들었죠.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면 주인이 두 번이나 바뀐 것입니다. 하지만 바사는 예전에 앗수르 바벨론하고 좀 다른 정책을 펼쳤는데요. 앗수르 바벨론이 점령한 나라들은 이주시키고 결혼시키고 교육시켜서 그 민족을 자신의 민족처럼 바꾸어 놓으려 했다면, 페르시아는 자신이 정복한 민족의 자치권, 그 형태와 특성을 보장하는 정책을 펼칩니다. 단 우수하고 좋은 인재는 원할 경우 자신의 신하로 고용하고, 아 그렇지 않은 사람들 경우는 통치의 구조가 깨지지 않는 선에서, 즉 반란을 일으키지 않는 조건에서 각 나라와 민족의 정치, 문화, 종교의 자유를 보장한 것이죠.
쉽게 얘기하면 충성을 맹세하고 바사의 지배 아래만 있기만 하면 자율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지방자치제 같은 형식입니다. 심지어 원하는 사람들은 다시 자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주기도 합니다. 바사의 왕이었던 고레스는 명령을 내려서 강제 이주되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명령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귀환의 출발점이 된 고레스 칙령입니다. 이스라엘은 총 세 차례에 걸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유다의 왕자인 스룹바벨이 첫 번째 무리를 이끌고 예루살렘에 도착했고 가장 먼저 바벨론에 의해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성전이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자 새로운 출발을 의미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일 차 귀환이 있은 후 육십 년이 지나고 에스라가 두 번째 무리를 이끌고 돌아왔습니다. 에스라가 돌아오는 중에 에스더가 페르시아 왕비가 되는 거죠. 돌아온 에스라는 대대적인 영적 부흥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고향을 떠난 지 오랜 시간이 지났고 예루살렘의 신앙을 기억하는 세대가 거의 다 죽은 후였기 때문에 돌아온 자녀들은 부모로부터 예루살렘의 영광과 하나님 중심의 생활을 배우긴 했지만 대부분 바벨론 혹은 페르시아에서 태어나 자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방의 문화에 물들어 있는 상태였죠. 거룩한 성전의 건물은 다시 세워졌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성도가 온전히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에스라는 영적 각성, 회개, 부흥 운동을 주도했던 것입니다. 에스라는 총 세 가지 내용으로 부흥을 요구합니다. 말씀, 회개, 헌신. 즉 신앙을 새롭게 한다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 지난날의 잘못을 반성하고 돌이키고 다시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헌신하는 것. 이것이 에스라가 말하는 부흥운동의 핵심이었습니다. 그 후로 십사 년이 지나고 세 번째로 느헤미야가 사람들을 이끌고 세 번째 귀환을 합니다. 앞서서 성전을 세우고 영적 각성이 일어났다면 느헤미야가 한 것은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것입니다. 성전이 영적 국가를 상징한다면 성벽은 정치적, 군사적, 경제적 국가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성벽이 있어야 외부로부터의 침입을 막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 바사에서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먼저 성전을 회복하고 신앙을 회복하고 마지막으로 성벽을 회복했습니다. 사실 국가적 차원에서 보면 가장 시급한 문제는 성벽을 재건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먼저 내가 안전해져야 그 안에서 신앙생활도 하고 종교생활도 하는 건데 이스라엘은 오히려 반대로 위험한 상태에서도 성전과 신앙을 먼저 찾았죠. 오랜 포로 생활을 통해서, 오랜 이방 생활을 통해서 자신들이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고 무엇이 먼저 회복돼야 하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신앙입니다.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긴 했지만 이스라엘은 온전한 나라의 모습을 갖춘 것은 아니었습니다. 페르시아로부터 자치권을 받아 고향으로 돌아온 한 민족에 불과했죠.
그 이후의 역사를 살펴보면 페르시아는 그 유명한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지역이 바사에서 헬라 소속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그리고 알렉산더 왕이 무너지고 난 후에 여러 조각으로 잠깐 나뉘어졌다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 제국이 등장하면서 이스라엘 땅, 팔레스타인 땅이 로마에 속하게 되면서 신약 시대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기나긴 이야기의 여정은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세상의 처음 이야기인 창세기를 시작으로 하나님과 사람의 연결이 시작된 족장시대, 애굽 출애굽 시대를 거쳐 광야에서 훈련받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 시대, 위기 때마다 사사를 보내주신 사사시대를 거부하고 왕을 세워달라는 요청에 의해 왕국이 되었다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되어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멸망되어 포로로 끌려가고 다시 바사, 페르시아가 통치권을 잡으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리스 알렉산더를 거쳐 로마 시대로 접어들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게 된 것. 이것이 이번 열 번의 강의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이스라엘의 배경사인 것입니다. 복잡하고 긴 이야기이지만 중요한 맥락들만 간추려서 큰 역사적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구성해 보려 하였습니다. 본래 목적이 배경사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중요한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넘어간 것도 있고 복잡한 이야기를 하나의 큰 주제로 뭉뚱그려 정의한 적도 있습니다. 부족하고 어수룩한 가이드를 따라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어설프게 아는 것이 모르는 것보다 더 위험하다는 말이 있듯이 열 번의 강의는 흐름을 파악하기 위한 것일 뿐 자세한 내용과 그 안에 담겨진 은혜로운 이야기들은 여러분이 직접 성경을 펼치실 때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첫 시간에 말씀드린 본 강의의 목적을 말씀드리면 우리가 매주 듣는 설교를 더 잘 듣기 위함입니다. 이번 이스라엘 배경사의 흐름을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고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이 어떠한 배경에서 이루어진 것인지, 어떠한 상황에서 나온 것인지를 더 깊이 알아 매 주마다 은혜의 말씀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새로운 강사님께서 새로운 주제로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훨씬 더 재밌고 은혜로운 시간이 준비되어 있으니 다음 주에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목요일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하지만 은혜로운 여정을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지금까지 육윤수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